충격 폭발. 윤석열이 아닌 누구, 나라 망치고도 휴가. 뉴시스 기자의 목숨 건 사진 한 장이 드러낸 충격 진실.
결국 터질 게 터졌습니다. 최근 전두환급이라며 논란이 일고 있는 야당 국회의원들에 대한 통신사찰. 그런데 여기에 소름 돋는 비밀이 도사리고 있었고 그것이 공개돼 전 국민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윤석열도 이쯤 되면 본인의 정체성에 의문을 표하며 어디까지 막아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대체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기 전 구독과 민주당은 오일 검찰이 최근 대선 개인 여론 조작 사건 수사 과정에서 이재명 전 대표 등 야당 정치인과 다수의 언론인을 상대로 가입자 조회 등 통신 자료를 조회한 것에 대해 박정희, 전두환 같은 독재자도 혀 내두를 포악한 정권이라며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국민 앞에 해명하라고 반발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윤석열 정권의 추악한 독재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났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앞서 지난 이일 검찰은 다수의 정치인과 기자들의 통신 이용자 정보를 이동통신사로부터 제공받았다고 당사자들에게 통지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재명 전 대표와 추미애 민주당 의원 등도 포함됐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국민을 입틀막하고 방송장악 쿠데타로도 부족해 이젠 대놓고 정치적 사찰을 자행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국민과 야당 탄압에 눈이 머루가니 배 밖으로 나왔는가라며 검찰은 이 전 대표가 암살 미수 테러로 사경을 헤매던 시기에 통신사찰을 감행했다. 박정희, 전두환 같은 독재자도 혀를 내두를 포악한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수천 명의 통신자료를 조회한 검찰이 주가 조작과 명품백 사건에서 김건희 통신자료를 조회한 적이 있는지 알아봐야 한다며 수사권으로 보복하고 힘없는 사람만 골라 지독하게 괴롭히는 검찰, 깡패 이상의 범죄 조직인지 아니면 김건희 부부의 서초동 용역인지 국민이 궁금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줄줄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통신자료를 제공받은 곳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일부인데 반부패수사 일부는 지난해 구월부터 뉴스버스, 뉴스타파, 경향신문 등의 윤석열 검사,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 의혹 보도가 윤 대통령 명예훼손이라며 거의 일 년째 수사를 이어오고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 또한 검찰이 윤 대통령 명예훼손이라며 수사 대상으로 삼은 뉴스버스의 윤석열 검사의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 의혹 관련 보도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초 네 건인데 통신자료 조회 대상자들을 감안해볼 때 검찰은 시기 연관성 등의 특정 없이 무분별 무차별적으로 통신자료를 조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뉴스버스 기자 등의 통화 내역을 근거로 무차별적으로 통신자료를 조회했을 경우 언론 사찰과 언론 탄압 논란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전기통신사업법 팔십삼 조에 따르면 수사기관이 통신자료를 요청했을 때 통신사는 반드시 따라야 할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통신자료가 무더기로 검찰 손에 넘어갔습니다. 특히 통신자료가 검찰에 제공됐을 때 검찰은 삼십 일 이내에 제공된 통신자료의 내용 및 사용 목적 등을 통신조회 당사자에게 알려줘야 하지만 이번 사안의 경우 검찰은 칠 개월 가까이 끌다 통지했습니다.
총선 국면에서 언론 사찰, 정치인 사찰 논란이 일 경우 여권의 악재로 작용했을 가능성 때문에 검찰이 의도적으로 통신자료 조회 통지를 늦췄을 것으로 해석됩니다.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이라이트는 바로 다음입니다. 윤석열은 대선 후보 시절 수사기관의 통신자료 조회에 대해 사찰이라고 규정한 바 있습니다. 최근 뉴시스의 보도에 의하면 윤석열은 이천이십일 년 대선 국면에서 뉴스버스가 폭로한 고발사주 사건 피의자로 공수처 수사를 받을 당시 공수처가 언론인과 국민의힘 의원들의 통신자료를 조회한 사실이 알려지자 자신의 페이스북에 직접 언론 사찰, 정치 사찰이라며 명백한 야당 탄압이다. 국회의원에 대한 사찰은 국민에 대한 사찰이기도 하다. 공수처의 존폐를 검토해야 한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소름 돋게도 윤석열은 과거 통신자료 조회에 대해 불법 사찰이다. 게슈타포나 할 짓이라고 말한 당사자입니다. 그 말대로라면 윤석열 정권이야말로 게슈타포가 판치는 나치 정권인 것입니다. 이쯤 되면 본인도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의문을 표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내걸던 윤석열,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말하던 윤석열, 충격적이게도 지금은 윤석열이 아닙니다. 게다가 또 하나 충격적인 사실이 있는데 검찰은 정관계 언론계 가리지 않고 삼천 명 통신영장 뽑아서 전방위 사찰하더니 이천이백억 원어치 마약 수사하겠다는 경찰의 통신영장과 압수수색영장 요청은 기각했죠. 정말 얼탱이가 없는데 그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현재 제이의 박정훈 대령 사건이라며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을 받는 조병노 경무관이 지난해 당시 서울 영등포경찰서 형사과장이었던 백해룡 경정과의 통화에서 대통령실에서 또 연락이 왔느냐고 발언한 것으로 확인된 겁니다. 최근 경찰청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증인으로 참석한 조 경무관은 통화 과정에서 용산에서 또 전화 왔어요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느냐는 의원의 질의에 거짓말이다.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오일 씨비에스 노컷뉴스가 확보한 백 경정과 조 경무관 통화녹음 등에 따르면 백 경정은 지난해 시월 십사일 당시 서울경찰청 생활안전부장이던 조 경무관에게 전화했습니다. 구일 전인 시월 오일 조 경무관이 백 경정에게 유선으로 전화해 세관 관련 내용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는 취지 등의 발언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백 경정은 당시 조 경무관의 발언을 외압으로 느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조 경무관은 백 경정보다 두 계급 높습니다. 경무관은 행정안전부 인사관리상 고위공무원으로 분류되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 경찰관 십삼만 천사십육 명 중 여든 명, 상위 약 영 점 영육 퍼센트에 속하는 경찰 계급 중 네 번째 상위 계급입니다. 백 경정은 당시 통화에서 저도 수사만 하는 사람이 뭘 알겠는가. 수사만 하는 것인데 일하다가 숨이 턱턱 막히고 그런다며 들리는 얘기들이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알게 돼 가지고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제가 심적 부담을 얼마나 느끼겠는가라고 말하자 조 경무관은 대통령실에서 또 연락이 왔느냐라고 되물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또 연락이 왔느냐는 취지의 조 경무관 발언은 여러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조 경무관이 발언 자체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한 만큼 위증 논란이 불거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대체 이 정부에서는 왜 뭐만 하면 대통령실이 연루되고 윤석열이 연루되고 김건희가 연루되는 겁니까? 역사상 이런 정부는 듣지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통신 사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영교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무차별한 통신조회를 했습니다. 혹시나 하고 저도 제 핸드폰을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통신조회 사실 통지가 와 있었습니다. 아! 내가 도대체 왜 이 통신조회 대상이 되어야 되죠? 검찰은 왜 나에게 이런 통신조회를 했죠? 이것에 대해서 밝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또 혹시나 해서 그전에도 통신조회를 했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때 저에게 여러 차례 통신을 조회했습니다. 저에게 왜 이런 통신을 조회했는지 알려주지는 않고 비밀스럽게 통신조회를 했습니다. 제가 누구와 어떻게 연루되어 있어 이렇게 대한민국의 검찰이 저를 마구잡이로 흔들어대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국회의원 통신을 함부로 조회해도 됩니까? 이 정권이 검찰을 하수인으로 알고 검찰을 함부로 부리고 있고 검찰은 콜검이 되어서 하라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하고 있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채수근 해병 관련해서 이제 칠월 십구일이 되면 일 년이 됩니다. 통신조회가 사라집니다. 그러니 지금 공수처는 통신조회 하십시오. 그리고 검찰도 경찰도 통신조회 해야 한다고 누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다른 의미로 역대급인 정부가 조속히